준비한 말씀부터 먼저 드리겠습니다. 탈당 도주극의 야밤의 제명쇼까지 더불어민주당의 공천헌금 사태가 전입 가경입니다. 제발 살려달라고 통곡하던 강선우는 쫓아내고 차폭 테러 겁박하는 김병기 전 원내대표에게는 입도 뻥끗 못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태는 강선우 의원의 당적 박탈 정도로 해결될 문제가 아닙니다. 강선우 의원이 공관위 회의에 참석해서 김경 시의원을 단수 공천해야 한다고 강력히 요구한 사실이 회의록으로 다 드러났습니다. 돈 받고 공천장을 판매한 것입니다. 김병기 전 원내대표의 행태는 더 심각합니다. 김병기 전 원내대표의 배우자가 직접 돈을 요구해서 받아갔다고 합니다. 1,000만 원 줬더니 부족하다고 돌려줬다는 참으로 기막힌 증언까지 있습니다. 이 같은 진술을 담아 비리 탄원서를 제출했는데도 당시 당 대표였던 이재명 대통령은 이를 묵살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도 명백한 수사 대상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증거와 증언이 차고 넘치는데도 경찰은 눈치만 살피면서 수사 자체를 유기하고 있습니다. 경찰은 지난해 이미 김병기 전 원내대표의 금품 수수에 대한 수사 요청을 받았고 구체적인 탄원서와 진술서, 참고인 명단까지 확보했지만 수사에 착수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지금이라도 즉각적으로 강제 수사에 돌입해서 압수수색을 실시하고 구속영장을 청구해야 합니다. 강선우, 김병기 두 사람 모두 즉각 의원직에서 물러나야 합니다. 경찰이 계속 미적거리고 제대로 수사를 못한다면 결국 특검으로 진상을 규명할 수밖에 없습니다. 선거는 민주주의의 꽃이고 공천은 선거의 정당성을 담보하는 핵심입니다. 돈 주고 공천을 사는 검은 뒷거래야말로 민주주의 시스템을 망가뜨리는 최악의 범죄입니다. 국민의힘은 이번 지방선거는 물론 앞으로 모든 선거에서 공천 헌금을 비롯한 구태의 뿌리를 뽑을 것입니다. 당장 6월 지방선거부터 공천 헌금 비리신고센터를 설치해서 아예 이런 일이 없도록 싹을 자르겠습니다. 아울러 공정한 경선을 저해하는 어떤 행위도 용납하지 않을 것입니다.